안녕, 토실입니다. 오늘은 밈언니가 구매해준 랜덤박스와 개별 구매 영상이고요. 그럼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 밈언니 거 구성하면서 선물이 반절이라서 어, 따로 <laughs> 계산 안 했습니다. 일단 신상 B 랩, 신상 매미 랩핑지는 두 세트 언니한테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야가 사극비 랩핑지 한 세트 넣어줬습니다. 어, 그 다음 언니가 떡메모지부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런 포시 떡메모지 한 권, 요거 크리스마스 수수 트리, 그리고 이런 까미 산타, 요거 매티, 아 매티, 어 매티 딸기 버전, 초코 버전이랑 요거는 초록색깔 좋아하는 모찌 이렇게 N장 넣어줬고요, 밈언니한테. 그 다음에 언니가 경매로 구매한 게 요거 메로로 이거 하나 둘 셋까지, 그리고 이프로, 그 다음에 요 포시까지 해서 이렇게 총 언니가 구매해준 경매건이고요. 그 다음 언니가 개별로 구매해준 장미꽃 B 다섯 세트도 있고요. 대량으로 구매해줬습니다. 그 다음 언니가 또 따로 개별로 구매해준 아이고 있고요. 개별로 구매해준 아이 일단은 여런 까미 두 세트, 여런 까미 두 세트, 여런 까미 두 세트, 여런 까미 두 세트까지 해서 또 언니가 개별로 구매해줬고, 그래서 개별 덤으로는 포카 요거 두 세트랑 요거 장미꽃 B랑 여기 중에 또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요 토땅님 출처 요런 디테도 넣어줬습니다. 요 보라보라하니 너무 이쁘죠? 여기까지 해서 요거 언니 개별 구매 덤 겸 선물 겸 해서 넣어줬고, 지금부터 또 랜덤박스 구성 소개도 한번 다시 할 겸 여기 덤 들어있으니까 이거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여우냥 도무송 한 세트, 아 요것도 덤이에요. 이 정도 들어가 있는 도안이고 초록색깔 좋아한다고 언니가 그래가지고 이것도 덤이고, 그냥 덤이 엄청 많은데 <laughs> 이게 다 도무송들이 다 이만 원 랜덤박스 구성 안에 들어가는 것들도 있고 아닌 것들도 있어요. 왜냐면 이만 원에는 떡메모지는 거의 네 권, 세 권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데 제가 여섯 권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이번 신상들이 한 세트씩 다 들어가게끔 했어요. 언니여서 많이 구매했기도 했고 그냥 선물로 해서 이렇게 여거 B, 여거가 랜덤박스에 들어가게끔 해가지고 이런 B, 마지막으로 공룡 B까지 해서 이렇게까지 해서 이만 원 랜덤박스 및 언니가 구매해준 개별 구매 영상이었고요. 어, 밈언니 항상 이쁘게 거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오늘 영상에 먹거리가 빠질 순 없겠죠. 먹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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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한 개 남은 <laughs> 뼈다귀, 새콤이, 라볶이, 요거, 포부까지 해서 이렇게 밈언님 구성 소개는 끝났습니다. 구매해준 밈언니 너무 고맙고 구매하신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